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함께 읽겠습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갈망 너머의 갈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먹방 좋아하세요? <laughs> 네, 이제 추석이라서 여러분 계속 어, 여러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또 드시고 드시고 <laughs> 또 드실 텐데 어, 저희 한국 문화 중에 가장 즐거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먹으면서 먹는 얘기하고, 예, 또 먹는 얘기하면서 먹방 보는 거죠. 예. 어, 저희도 가끔 목사님들과 이제 모이면 뭐 안 먹으면서 이렇게 먹으면서 먹는 얘기하고, 예. <laughs> 참 이 먹방이 그런데 여러분 한국에서 시작된 독특한 온라인 문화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영어권에서 이제 먹방에 대한 연구 자료들이 있는데요. 그 먹방을 그대로 엠 유 케이 비 에이 엔 지 이렇게 그대로 사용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먹방의 정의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타인의 음식 섭취를 매개로 한 시청자와의 상호작용 콘텐츠. 예. 음식의 소비 행위를 시각화하여 오락, 대리만족, 사회적 관계 욕구를 충족시키는 미디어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소비 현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소비를 할까 보니까 어, 연구 결과에서 보니까 이제 감정적이고 정서적인 보상이 있다. 그러니까 마음이 채워지는 거예요. 저도 먹방이 한참 유행을 할 때 어, 먹방이 뭐지? 예, 저는 이제 집에 티비가 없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로 이제 먹방을 정말 유명한 먹방을 찾아봤습니다. 어, 그런데 와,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그 묘한 감정이 드는 거예요. 네. 이게 뭐냐면 마음이 채워지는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 외로움, 스트레스, 불안, 우울 등 이런 정서적인 결핍이 있을 때 우리가 먹는 모습을 통해서 어떤 위안이나 정서적인 해소를 얻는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한국 성인들 가운데서 먹방을 자주 보는 사람들을 연구를 했는데요. 이들에게서 우울 증상에 대한 빈도가 높다라는 연구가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같이 밥을 먹는 듯한 느낌을 이렇게 줘서 외로움을 덜 느끼게 하고 또 일종의 사회적 연결감을 느끼게 한다고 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이제 저는 이제 작은 시골에서, 시골 동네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렇게 학교 갔다 오면은 누가 문을 두드려, 문을 두드리면은 떡이 옵니다. 떡이. <laughs> 그래서 주로 간식을 이제 어른들이 가져다 주시는 떡으로 먹었던 것 같고, 또 그 다음 날은 누군가가 또 똑똑 하면은 이제 또 과일을 가져다 주시고, 예. 그래서 저는 또 엄마가 뭔가 음식을 하면은 또 다른 집으로 그걸 나르고 했던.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서로 연결이 됐는데 요즘에는 이제 서로 연결이, 예, 끊어지고 이제 고립되는 사회를 우리가 살고 있죠. 여러분, 만약 혼자 밥을 먹을 때 항상 먹방을 보신다. 여러분 안에 갈망이 있는 겁니다. 어떤 갈망이죠? 연결되고 싶은 갈망. 예. 그래서 식사가 함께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정말 연락이 올지 좀 이 말을 할까 말까, 정말 연락이 올까? <laughs> 궁금해지더라고요. 예. 근데 우리의 이러한 갈망을 소비로 채우게 되면은, 예, 잠시 그 포장된 만족감이 우리를 채워주는 것 같지만 우리의 진짜 갈망이 이제 소외가 될 수 있다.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죠. 만일 우리의 삶이 이렇게 어떤 표면적인 욕구만을 채우는 삶이라면 아마도 허탈감, 공허감, 더 깊은 외로움 등으로 다시 그것들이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정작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이렇게 모르는 상태로 들어가게 돼요. 인간에게 갈망은 필수적이에요. 살아있는 인간이라면 우리는 누구나 갈망을 가지고 있어요. 이 갈망에는 힘이 있습니다. 먹고 싶은 갈망, 자고 싶은 갈망, 어딘가를 가고 싶은 갈망, 또 무엇이 되고 싶고 사회적 연결, 이러한 갈망들이 우리가 무엇을 할지를 선택하게 하고 또 어디로 갈지 그 방향성을 정하게 하는 중요한 분별의 기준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한 갈망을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런데 종종 우리가 이제 바쁘다 보면 이 표면적인 갈망을 진짜 갈망으로 착각하면서 삽니다. 내 안에 정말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 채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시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너의 진짜 갈망은 무엇이니?
오늘 본문에 강한 갈망을 가지고 있는 두 주인공이 나와요. 너무나 익숙한 본문인데 바로 마리아와 마르다입니다. 그녀들의 행동을 통해서 그녀들 안에 우리가 갈망을 좀 찾아보려고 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여러분의 진짜 갈망, 예, 말씀을 통해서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응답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삼십팔 절에 보시면 어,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걸어가는 그 여행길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들어가신 이 마을은 베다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작은 마을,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친구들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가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그 마리, 마르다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과 여러 다른 많은 제자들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한 이십 명 정도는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손님을 맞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환대 자체가 이제 큰 미덕이었어요. 음식을 준비하고 발을 씻겨주는 그런 환대가 원래는 가정의 남성의 책임을 지고 주도를 하는 일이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제 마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사실 이것은 매우 기이한 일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 이 누가는 예수님께서 이제 남성과 여성의 어떤 그, 어, 우월이나 열등을 넘어서서 모든 사람을 자신의 제자로 받아들인다는 그런 의미가 있고, 또 그래서 여성에게 더 주목하는 그런 본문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어, 마르다가 예수님을, 음, 맞이를 했고, 어, 예수, 어, 마르다는 이제 빨리빨리 준비를 하고, 예, 모든 손님들 받아들이고 자리에 앉히고 이제 식사하게 하시기 위해 식사를 이제 준비해서 드리기 위해서 너무나 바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도 아마 집에서 요즘에는 심방을 많이 하진 않지만 이제 집에서 심방을 하거나 혹은 목사님들께서 밖에서 식사를 하실 때도 여러분 가장 고민하시는 게 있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laughs> 마실까? 정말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데 그 고민을 하느라 정작 그 목사님과의 교제를 놓치는 경우가 있으셨을 거예요. 주객이 전도가 되는 거죠.
마르다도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예. 그런데 이렇게 준비도 하고 대접도 하고 예수님과의 교제의 시간도 잘 가지면 좋은데, 문제는 그러한 분주함이 동생 마리아와 자기를 이제 비교하게 되고 또 불평하는 데까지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저희 사십 절 상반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네, 여기서 이제 분주하다라는 페리에스파토라는 단어는 사방으로 끌려다닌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여러 방향으로 나뉘어서 집중하지 못하고 산만해진 상태를 가리킵니다. 이렇게 마음이 여러 방향으로 나뉘고 집중하지 못하고 산만해진 상태에서 일이 넘쳐나고 그 일을 끝내야 할 때 여러분 어떤 반응이 나오죠? <laughs> 넘쳐나요, 넘쳐나. 부담이 넘쳐나면서 이제 화가 나는 겁니다. 네, 저만 그렇군요. 예. <laughs> 네, 그럴 때 우리가 가장 그 화를 이제 쉽게 벗어날 수 있는 심리 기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그 화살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다도 마리아를 탓하면서 예수님께 그 원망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사십 절 이제 중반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네, 마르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요청을 하게 돼요. 마르다의 표면적인 갈망이 어쩌면 이렇게 많은 일을 해내고 그것으로 인해 뿌듯해하고 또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녀의 요구가 어때 보이세요? 저는 어떤 면에서는 정당해 보입니다. 마리아는 지금 가만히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거든요. 발치에 앉아있는 마리아. 이 발치에 앉아있다라는 표현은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는 뜻이에요. 당시에는 여성이 그 랍비의 제자가 될 수 없는 그런 규범이 있었지만 이제 누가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여성을 예수님의 제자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복음적인 어떤 모습입니다. 마리아가 그렇게 예수님 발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 마르다의 이런 요청에 대해서 예수님이 좀 이렇게 좀 받아주실 만도 한데 의외의 말씀을 하세요. 사십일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대답하여 이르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네, 여기서 염려하다라는 그 원어의 뜻은요, 미래에 대해 불안한 마음으로 마음이 갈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근심하다라는 원어의 뜻은 소동하고 동요하는 것입니다. 마르다의 마음이 불안했고 동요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마르다의 마음이 치우쳤어요. 아마도 마르다가 자신의 진짜 갈망을 알았더라면 예수님께 다르게 반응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많은 일을 해치우고 잘하고 또 성취감을 얻고 손님을 잘 대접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 칭찬을 듣고, 이런 것을 이제 표면적인 갈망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 너머에 이 마르다의 진짜 갈망은 어떤 것이었을까? 본인은 그것을 알고 있었을까? 사실은 자신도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가까이 가서 발치에 앉아서 그 말씀을 듣고 싶지 않았을까? 그것이 그녀의 진짜 갈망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 표면적인 갈망, 그것이 다 나쁜 것은 아니에요. 이 표면적인 갈망은 우리의 진짜 갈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그 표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진짜 갈망을 찾으면 우리의 마음이 분산되지 않아요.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것을 할 뿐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함으로 인한 채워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점점 가까이 여러분 다가가실수록 버리게 되죠. 어, 옛날에 이거 정말 소중했는데, 예. 더 이상 나에게 소중하지 않게 되고 자연스럽게 옛것을 버리게 됩니다. 표면적인 갈망에서 진짜 갈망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점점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붙드시게 됩니다. 삶이 굉장히 단순해져요. 한 가지면 족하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새롭게 하심이에요.
자, 저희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보라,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아멘.
네. 제가 요즘에 이제 초등학생, 저는 이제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아이들에게 열심히 제자 훈련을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우리 아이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거룩한 갈망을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제자 훈련은 이제 어린이들만의 공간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시각적이고 이렇게 몰입적으로 감각적으로 이렇게 전하고, 아이들이 그 말씀을 들은 것을 이제 자기가 응답하는 표현을 하는 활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다 같이 모여 앉아서 마지막에 만찬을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제자 훈련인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보여드리면 이렇게 동그랗게 앉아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은 다음에 이렇게 흩어져서 각자 하고 싶은 그 말씀에 대한 응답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모여서 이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라는 것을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만찬을 해요. 아주 아주 간단한 만찬을 합니다. 예, 저 손 들고 있는 아이가 보이시죠? 예, 항상 기도하기를 원하는 <laughs> 예, 항상 기도를 하기를 원하고 정말 아주 귀한 기도를 들려주는 아이예요. 예. 아이들이 이 시간을 참 좋아해요. 어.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이 예울학교를 하는 이 토요일에 놀이동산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그 아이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네, 일 번 제자훈련에 온다, 예울학교에 온다. 이 번 놀이동산에 간다. 이 번이요? 네, 그렇죠. 근데 한 아이가 놀이, 어, 놀이동산을 제치고 예울학교를 선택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아이가 그것을 이제 금과 시간으로 표현을 했어요. 뭐냐면 이 시간이 금처럼 귀하고 시간처럼 너무 귀하다. 음. 그리고 이제 본인이 글을 썼는데 아, 놀이동산과 같았다. 이 제자 훈련의 시간이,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어, 이 아이가 자기 안에 있는 진짜 갈망을 발견했구나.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있었구나. 네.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치고 또 서로 연결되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그 공동체를 우리 아이들도 그 가치들을 배워나가고 있어요. 그 이외에도 이제 초등 이 부, 삼 부에서도 하는 제자훈련 가운데 여러 가지 간증들, 또 우리 아이들의 변화들, 하나님께서 거룩한 갈망을 심어주시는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듣게 됩니다.
이러한 갈망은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근본적인 갈망, 진짜 갈망을 찾으면 그것이 우리의 선택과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가 심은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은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붙들어야 할 최종적인 갈망은 하나님 그분 자체에 대한 갈망입니다. 하나님 한 분 붙들고 우리가 천국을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갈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갈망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네, 주님 한 분만을 갈망하는 데까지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음, 마르다에게 어, 그녀의 진짜 갈망, 근본적인 갈망에 다다르도록 이제 이끄시고 권면을 하시는 그런 말씀이 사십이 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사십이 절에 보시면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선택, 어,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그래서 최근에 번역에 보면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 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을 책망으로 우리가 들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향한 예수님의 갈망을 표현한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수님의 갈망, 마르다와 함께 하고자 하는 그 갈망. 예. 그리고 이제 마르다 스스로가 그 표면, 표면적인 갈망 너머에 있는 그 진짜 갈망을 깨닫도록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던져주신 거죠. 사방으로 끌려다니는 것 같고 미래에 대해 불안하고 근심하고 동요되는 마음 가운데 있는 마르다를 예수님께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렇게 두 번을 부르시거든요. 친근하게 부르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표면적 갈망을 따라가는 마르다가 멈춰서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숙하지 않을 때는 이 외부 세계가 기준이 돼요. 그래서 외부의 어떤 것들이 나에게 뭔가를 요청한다 이렇게 느끼고 인정과 성취와 타인의 마음에 더 들도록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근본적인 갈망을 찾아서 내 안에 거하시는 그 예수님, 예수님의 그 내적 권위에 더 무게를 싣게 되면 거기에서 우리가 외부 세계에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더 좋은 편, 좋은 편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너가 좋은 편을 선택하길 원한다. 그렇게 한 가지 일이라도 좋은 것을 선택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예수님의 말씀이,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 자체가 우리의 갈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친구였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마르다의 고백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라고 고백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성경에는 더 이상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마르다는 예수님과 많은 이야기를 그 이후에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대화를 통해서 자신의 진짜 갈망을 찾아가는 그 단계로 나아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더 깊이 들어가는 묵상, 그 시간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마르다 같은 일꾼 여러분 꼭 필요하죠. 예. 그리고 여기에 계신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너무나 열심히 섬기시는 분 너무나 많습니다. 예. 그런데 모두 다 말씀 묵상만 하고 어, 마르다, 어, 마리아처럼 그러고 있다면 우리가 삶을 놓칠 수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말씀 앞에 머무르는 것, 그리고 삶 속에서 적극적으로 반응해서 움직이는 것 사이에 그 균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의 우선순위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 먼저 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그 표면적 갈망 너머에 우리의 진짜 갈망을 찾아 들어가는 거요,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이 쉽지 않기 때문에 주님이 더 깊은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주저하게 돼요. 진짜 하나님을 깊이 만나면 우리는 저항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주님의 은혜예요. 주님의 말씀 앞에 더 가까이 갔는데 더 불안해지고 더 마음이 갈라지고 더 동요가 될 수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주님의 말씀이 빛이 되어서 우리를 비출 때 그동안 우리가 살아왔던 방식을 깊이 비추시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더 깊이 다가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가 진짜 갈망에 다가갈 수 있어요. 그리고 주님이 진짜 갈망을 찾게 해주십니다. 바로 그때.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깊이 거할 때. 한편으로 그래서 이 진짜 갈망을 발견한다는 것은 바로 주님 안에서 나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 안에서 나를 발견한 사람은 그 누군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우월감, 그 열등감, 일, 성취, 그 어떤 것이 나의 정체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 있는 모습 그대로 살아가면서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추석 연휴처럼 분주한 시기에는 우리의 표면적 갈망이 더 고개를 들어요. 맛있는 음식, 즐거운 만남, 많은 활동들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더 공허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질문하십니다. 너의 진짜 갈망은 무엇이니? 좋은 편을 택하고 있니? 표면적 갈망을 넘어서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 비춰주시는 진짜 갈망을 깨달아 알고 붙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고 주님이 비춰주시는 내 모습을 기꺼이 주님 앞에 내려놓아서 주님이 주시는 그 진짜 갈망을 알고 깨달아 용기 있게 좋은 편을 선택하는 믿음과 순종의 삶 모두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